결과가 나왔는데요. CT상 혹이 보여서 MRI 촬영을 하셨는데 안타깝게도 악성 가능성이 있어 보여 조직검사로 확인해야 돼요. 지금은 NGS 검사라고 여러 가지 유전자 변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검사가 나왔습니다. 자세한 절차는 밖에 나가시면 상담사분이 자세히 말씀해 주실 거예요.
방금 교수님이 말씀하신 검사가 뭔지 알지? NGS? Next Generation Sequencing?
차세대 염기서열 분석기요?
어디 쓰는 건데?
그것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.
저희 아직 입사한 지 6개월이 안 돼서.
근데 선생님, 저희 오늘 CEC 룸도 가보는 거예요?
한번 가볼래?
네. 선생님, 저희 NGS 좀 구경해도 돼요?
네, 들어오세요.
네.
자, 여기 먼저 보는 건 NGS sequencer 장비, 그리고 이쪽은 라이브러리, NGS에 필요한 DNA부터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주는 말 그대로 요리사야, 셰프. 조직검사에서 얻어진 DNA를 가지고 이쪽 셰프에서 라이브러리를 만들고 칩에다가 로딩까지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이 sequencer에서 sequencing을 하게 되면 아주 적은 양의 DNA로 cancer 관련한 100가지 넘는 유전자들을 이용을 해서 거기서 가장 어떤 유전자 치료가 가장 적합한지를 알게 되지. 그리고 더 자세한 건 GSD, CSD에서 준비한 슬기로운 NGS 생활을 위한 웨비나에 와서 한번 들어봐. 도움이 많이 될 거야. 어때? 멋있지?
네.
너도 할 수 있어, NGS.